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부터 여러분하고 같이 시벨리우스를 공부하게 된 박진혁 강사라고 합니다. 자, 버전은 6버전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홈페이지가 시벨리우스 홈페이지죠. 자, 그래서 시벨리우스 홈페이지에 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뭐 데모 버전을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다운로드 받는 것부터, 데모 버전을 다운로드 받는 것부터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시벨리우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벨리우스 홈페이지에서요. 자, 여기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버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데모 버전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자, 데모를 클릭하시고 들어가시게 되면은요, 화면이 바뀌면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는, 자, 뭐 시벨리우스 뭐 프로페셔널이라든지 educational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다운로드 시벨리우스 데모라고 하는 걸 클릭하시고 들어가셔서 여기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데모 버전이라고 하는 거는 알아두시고요. 자, 프로그램은 개인적으로 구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쭉 보시고요. 밑으로 쭉 내려가셔서, 자, 여러분들 윈도우로 하실 거죠. 자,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름이라든가 성, 그리고 뭐 주소, 그 다음에 뭐 사는 곳, 뭐 나라까지 다 나와 있겠죠. 자, 그리고 우편번호라든가, 그리고 나라, 그리고 전화번호, 이메일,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쭉 입력을 하시고 넥스트 넥스트를 하게 되면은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입력들을 쭉 하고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 스텝 2로 나오게 되면요, downloading file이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요 English, 자, 요걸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저장을 해주셔가지고 저장하신 파일을 더블 클릭하셔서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시벨리우스가 데모 버전 6 데모 버전이 설치가 되겠죠. 자, 아마 여러분들 처음에 깔리실 때 .NET Framework가 깔리실 겁니다. 그것도 설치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그걸 지나서 시벨리우스 프로그램이 설치가 될 거니까 쭉 뭐 넥스트 버튼을 누르셔가지고요, 설치를 쭉 하시고 뭐 프로그램 깔 공간 같은 거, 뭐 폴더 같은 거 지정해 주셔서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설치하는 것까지 다 설명드릴 필요는 없겠죠. 자, 그래서 설치가 끝나시고 뭐 바탕화면에 생긴 뭐 단축 버튼이라든가 혹은 뭐 시작의 프로그램에 시벨리우스로 들어가셔서 시벨리우스를 시작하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뜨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화면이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시벨리우스 6버전이고, 자, 퀵 스타트가 5버전부터 나왔었나요? 어쨌든 그런 퀵 스타트가 처음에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가장 처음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벨리우스 화면을 보게 될 거고, 자, 뭐 사보 프로그램 여러분들 뭐 다뤄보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요. 뭐 간단하게 뭐 다른 것들 다뤄보신 분, 뭐 간단하게 뭐 무료로 제공하는 것들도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프로그램이 아무래도 좀 떨어지는 프로그램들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내 맘대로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사보 프로그램 중에 유명한 것들이 시벨리우스, 뭐 피날레, 뭐 그런 것도 있고 앙코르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유명한 사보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되겠고, 뭐 굳이 뭐 시벨리우스가 어떤 프로그램이고 뭐 6버전에 오면서 어떻게 바뀌었고 그런 거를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계속 공부를 하면서 6버전을 쓸 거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6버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테고, 뭐 시벨리우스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모르고 들어오신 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사보 프로그램, 악보를 제작하는 프로그램이죠.
자, quick start 화면이 가장 처음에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창부터 우리가 해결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요게 이제 좀 예전 버전부터 3버전이었나요? 그때부터 해서 quick start라고 하는 이런 창이 하나가 나오게 되고, 요즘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이런 quick start 창을 많이 이용하죠. 자, 팝업 메뉴가 나오게 될 거고요. 자, 처음에 보면 뭐 open recent file이라고 하는 거는 뭐 가장 최근에 열었던 파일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은 요 시벨리우스를 설치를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여러 가지 악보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open another file은 다른 파일을 열겠다라고 하는 거겠죠. 다른 저장된 파일을, 악보를 열겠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자주 사용하게 될 Start a New Score라고 하는 거는 새로운 우리가 악보를 제작을 하는 게 되겠죠. 새로운 작업창을 열 때 Start a New Score라고 하는 걸 사용하게 될 겁니다. 자, 네 번째 Browse Teaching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요거는 worksheet 제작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자, Open MIDI file. 자, 미디 파일을 오픈 여는 거다. 그렇죠? 미디 파일 열 때 사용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벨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미디 파일 여는 거를 사용하셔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미디 파일을 요걸로 열잖아요. 그럼 악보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좋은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미디 파일을 자동으로 악보화하는 프로그램, 그 메뉴가 되겠고요. 뭐 스캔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 거 스캔하는 겁니다. 악보를 스캔해서 입력할 때 사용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뭐 PC 카메라라든지 스캐너 같은 게 당연히 연결이 돼 있어야겠죠. 자, 그런 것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여러 가지 뭐 팁 같은 거, 오늘의 팁 같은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영어 해석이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시는 것도 괜찮겠죠. 그리고 밑에 보게 되면은 show this each time, 뭐 시벨리우스6 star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자, 요 화면이, 요 스타트 화면이, 자, 요거 스타트 할 때마다, 시벨리우스 6이 스타트 할 때마다 보여진다는 거죠. 만약에 quick start 화면이 귀찮으신 분들은 요거 체크를 해제하시고 OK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다른 것들은 필요 없을 것 같고 Start New Score를 통해서 요거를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우리가 쭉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OK 버튼 누르셔가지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뭐 New Score라고 하는 거 새로운 악보를 이제 처음에 제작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들어가게 될 테고, 자, blank라고 하는 건 그냥 하얀 도화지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뭐 밑에 쭉 내려가셔서 뭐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 이렇게 높은 음자리표 있고 쭉 들어가 있는 악보, 그냥 가장 기본적인 악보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뭐 팝그룹, 뭐 피아노 이런 것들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긴 페이지 사이즈, 보통 우리 한국은 A4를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겠죠. A4를 선택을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위로 할 거냐 아니면은 이렇게 할 거냐, A4 용지를 뭐 눕힐 거냐 세울 거냐, 그거 차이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일단 뭐 next를 눌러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house style이라고 하는 거 스타일을 지정하는 건데 뭐 바꾸지 않고 unchanged로 넘어가죠. 자, 박자 지정하는 부분이죠. Time signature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간단히 넘어가고 템포 지정하는 부분 뭐 클릭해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친숙한 뭐 아다지오라든가 알레그레토라든가 이런 것들, 뭐 모데라토 이런 것들이 쭉 나와 있고요. 자, 넘어가고, 자, key signature 조를 지정하는 부분이죠. 뭐 G major, D major, 뭐 F major 이런 것들 쭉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자, 마이너 같은 요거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원하는 조를 선택하고 넥스트를 클릭하시고, 자, 그리고 여기서 타이틀 제목, 그리고 뭐 여기서 songwriter 같은 작곡가 같은 것들, 뭐 가사 적는 사람이죠. 작사가, 그리고 copyright 이런 것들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입력 다 안 하고, 자, 이렇게 하고요. 피니시로 하면 끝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입력했던 대로 이런 식으로 악보가 나타나게 되고, 자, 기본적으로 가장 처음에 플레이백, 그리고 키패드, 내비게이터 이렇게 세 가지 창이 이렇게 모서리에 각각 위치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가장 기본적인 이런 오선지를 불러오게 되겠죠. 자, 마디가 쭉 여러 가지 마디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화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메뉴에 있는 게 제목 표시줄이라고 하는 거죠. 자, 제목 표시줄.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악보에 해당하는 뭐 이름 같은 것들, title bar 부분, 제목이 표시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 바로 밑에가 메뉴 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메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일 메뉴 여러 가지 있고요. edit 메뉴, 수정, 편집하는 것들, view, 우리가 보는 것들, 노트, 그 다음에 create, 뭐 play, layout, house style, plugin, window, help 이렇게 각각 메뉴들에도 굉장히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자, 이것들을 하나하나씩 설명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요. 자, 우리가 직접 뭐 악보를 만들고 입력을 하면서 여기 있는 것들을 사용을 하도록 할 겁니다. 자, 뭐 노트에 뭐 첫 번째 input note는 뭐고, re-input은 뭐고 이렇게 설명드리면은 하염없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실습을 하면서 100% 실습 위주의 강의를 진행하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따라오시면 되고요. 자, 그 밑에 있는 여러 가지들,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도구죠? 툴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가 툴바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메뉴들, 뭐 새로 만드는 거, 여는 거, 뭐 돋보기 등등등 이런 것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 툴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세 가지 가장 자주 사용하는 메뉴들이기 때문에 플레이백, 뭐 키패드, 내비게이터 이렇게 세 가지가 밖에 꺼내져 있고요. 자, 물론 뭐 윈도우라든가 이런 데 가보시게 되면은 뭐 내비게이터, 키패드, 플레이백, 즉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들은 요 앞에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체크가 되어 있고, 자, 체크가 안 되어 있는 것들은 그럼 어떻게 해요? 클릭하면 나옵니다. 자, 내비게이터 클릭하면 나오죠. 자, 윈도우에서 믹서 클릭하면 믹서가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숨겨져 있을 뿐이지 자주 사용하는 것들만 지금 밖에 있을 뿐입니다. 자, 요것도 귀찮으신 분들은 윈도우에서 체크 해제하셔서 없애버리면 되죠. 자, 플레이백이라고 하는 거는 재생을 하는 거죠. 재생조절기라고 우리나라 말로 굳이 하면 재생조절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악보를 입력한 다음에 음악을 이제 뭐 녹음을 하거나 그 다음에 플레이를 해서 듣는다거나 뭐 약간 이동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할 때 사용하는 부분이 플레이백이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고, 자, 그리고 밑에 보면 키패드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요거 여러분들 키보드에 보시면 오른쪽에 보면은 키패드 부분하고 생긴 게 똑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가 0, 그쵸? 여기가 점 1, 2, 3, 4, 5, 6, 7, 8, 9, 그 다음에 뭐 Num Lock, 그 다음에 요런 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얘가. 그래서 키패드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음표라든가 쉼표, 그 다음에 빔, 그리고 뭐 articulation 같은 것들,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입력할 때 정확하게 뭐 우리가 노트, 이런 음표라고 하면 음표 선택하셔서 여기 있는 음표를 클릭하셔서 여기다가 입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키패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입력하는 부분이다 라고 하시면 되고, 자, 왼쪽 하단에 보면 내비게이터 있습니다. 이렇게. 자, 내비게이터 있고 지금 뭐 한 페이지밖에 없는데, 자, 내비게이터, 여러분들 자동차에 내비게이션 있죠? 자, 말 그대로 어디에 있는지 확인시켜주는 부분. 그래서 악보를 입력하고 어떤 특정 부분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지금은 여기 내가 지금 요 전체 악보의 윗부분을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걸 뜻하게 되고요. 아래로 가고 싶으면 클릭하고 아래로 쭉 내리면 되겠죠. 2페이지, 3페이지, 4페이지 있다고 하면은 요거를 가지고 쭉 이동을 하게 되면은 악보가 이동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부분이 내비게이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중간이